내일, 이상.
그걸로 하지.
따개를 때리나고? 역시. 너무 멋있어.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저런.
야, 배톤 있다?
저런 누나가 아주 치명적인 누나지.
누가?
이쪽이다. 저기 백업 가야지.
아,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주위를,
살아, 살아봐요.
그걸로
일단 살아봐. 사는 게 중요해.
주위를 갔네.
똥밭에 굴러도 사는 게 중요해. 대피인데? 아깝다. 제껴야겠네.
대핀데. 아, 팀 먹었다.
나이스.
하! 저격. 나이스, 안 보이고.
저격, 아, 아, 맞네, 좋지.
네, 갑니다.
나이스.
그걸로.
뭐야, 이거. 따고?
따고?
봤어? 걸어 죽이는 거? 너무 멋있었다. 지하고 지리고 내리고 오지고 지리고 내리.
그냥 빠져.
어, 예. 왜, 여기다 쓰지?
오! 형 여기 있네. 이러면 탈취.
어, 백라이징.
아, 개핀데, 씨발.
제자리 백라이징으로 살아남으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역시, 풀바이야.
이거, 아니, 한 번 먹이니까 있잖아요. 그게 욕심, 욕심 생기더라고. 와, 저 피다는 거 보소? 뭐야?
와, 씨, 못 버텨.
왜 이렇게 존나 아픈다. 어, 웨슬리 할 거 없고? 뭐야, 저거. <laughs>
아, 이 친구들. 봐야 봐?
멋, 멋있는 친구.
안 쓰니?
<laughs> 제킬, 제킬 트루퍼한테 죽었어.
어디고 지리고 내리고. 아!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나비 있다, 여기.
이쪽이래. 아!
아니, 이때.
두 명. 컷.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붕붕 다다라.
제킬. 뭔데 립 여기까지 와 있냐?
그럴 수도 있대.
그걸로 하자.
아, 죽었다. 여러분, 안녕. 여기 나 여기 있다? 이야, 나 여기 너무 불쌍한데?
마지막 차면서!
과연 인도까지 나올 것인가?
마지막 차면서 죽어버리기. 야, 제가 들어갔는데.
나도 느려? 느리지만 강하게.
야, 죽을 잡기 하네?
설마 나 죽겠어? 나이스. 언니 너무 멋있어요. 지인이 멋지겠다.
저거 왜 아까 스피 안 떴을까? 뭔가 방어?
전략 폭격. 아!
스피네.
<laughs> 다새끼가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 너무 깊어. 여기 카인 소리가 들렸다. 얍.
음.
어디고 지리고 내리고.
아니?
뭐야, 저.
피 없나?
야, 먹은 거 아니었냐, 너가?
내가 먹었어, 안 먹었어? 생각이
아, 쏘리. 미안해.
애꿎은 아이작만 죽었쥬?
내가, 내가 경유백이 진짜 평타 쳤어.
아, 그래? 요민이 때문이지. 난 잘못 없어. 공격몬 요민이 미쳤다. 이건 뭐 말을 해보시든가?
답이 없다. 답이 없다.
아니라고? 진짜. 말, 말 못하면 뭐, 내 잘못은 아니고. 네? 어디고, 내리고, 내리고, 알타고,
뭐야, 못 땄어?
따고? 아, 씨발. 안 맞아, 이년아. 아, 넌 뒤졌다. 아, 넌 이걸 먹으러 오겠지. 넌 이걸 거부할 수가 없겠지. 이걸 안 먹는다고?
너나 먹겠지.
뭐하는 새끼야. 이걸 안 먹어?
내가 먹을게.
아니.
내가 먹을게.
도라, 도라이만 먹는다고. 우지 쏘는데 당황해서 킬 걸었.
쏘고,
나이스.
요, 홍보 오졌다이.
그래? 넌 이거 쓰고 죽겠지.
성성.
아니?
안 죽는데?
뭐야, 이거.
어, 오봉아, 내가 요즘 아인트호벤을 하는 방법을 익혔는데, 아인트호벤은 노신이 최고인 것 같아. 나 지금 노신이거든? 공격력 다 나왔어. 공템 다 나오고,
양심 있냐?
뭐야, 미친놈.
개 좋아. 여기 맵, 맵 좁아가지고,
근데 애초에 피터 자체가 너무 좋아, 이 맵이.
어, 피터도 좋고, 노신 피터랑 노신 카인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애초에 이게 거의 고각, 고각 스킬 있는 애들이.
맞아.
잠모했죠. 봤어?
아니?
봤냐고, 요미! 저 그냥 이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안 봤지. 진짜, 답이 없다. 진짜. 그저 무력에 정신이 휘말려서.
음.
통통통. 탁. 나이스. 연계 지렸다이.
아!
콩벨져.
너무 막 쓰는 거 아니야?
콩레인저의 무기는 꽁치지.
그럼.
아, 나는 일부러 맞추, 나는 일부러, 나는 일부러 안 쓴 건데, 너 연기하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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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바보 같아.
<laughs>
노신이라면서 저렇게 왔냐고. <laughs> 진짜 바보.
이제 신발 샀다.
빨리, 내가 천지 집어넣었어.
우지
야, 천지 일호, 천지 일호, 천지 일호.
야,
아니, 그렇게, 그렇게 이상한 소리 내냐고.
<laughs> 아니, 우지 마시니까 이런 소리가 나는 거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말라고.
여기서 깡패짓 하면 되는 거야? 진짜.
그래, 그래, poking은 씨발 내가 할게, 새끼들아. 아, 잠깐만.
야, 나갔어.
여기 공채오실 여미님 구함. 여미님 비행으로 이거 찍고 먹어야 되지 않- 않아? 내가, 자, 그리고 다시 가. 고! <laughs> 나는 부메랑이다.
맞았어.
이 부메랑 파워.
나야?
난 초열을 빨지.
아, 싸가지 없는 새끼.
이게 마음 편해. 누워있는 거 맞출 자신이. 야, 아.
패턴 온다. 근데 빨리 끝내자. 아니, 웨슬리까지 오잖아. 아니, 나 말고 여기, 그, 트리비아 있어요. 트리비아 치세요, 트리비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트리비아 훨씬 더 마- 영양가 있구만.
너무 낮아.
어, 어디 있어?
없어.
가자, 가자. 날씬하다고?
날씬하대. 개소리다.
그니까. 싱어 붙은 거 어딨어?
당연한 결과다.
이, 이걸? 나도 아무 말 안 했는데? 이번에, 이번에 닥침.
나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맞아. 요미님이 말했어.